예배는 인간이 신성한 존재와 연결하고자 하는 영적 갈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고대 문명에서 인간들은 자연의 신비와 초월적인 힘을 느끼며 하늘을 향해 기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영적 필요성의 표현이었습니다. 예배는 인간이 자신의 존재 의미를 깨닫고 더 큰 존재와의 관계를 찾는 과정이었습니다. 개인의 영적 갈망은 점차 공동체의 예배로 확장되었습니다. 고대 마을 광장에서 사람들은 모여 노래하고 기도하며 신앙을 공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행위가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로 모여 신성한 존재와의 관계를 깊이 있게 경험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공동체 예배는 신앙의 힘을 강화하고 인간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예배는 점차 체계화되고 형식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성전이 건축되고 제사장이 의식을 주도하며 예배는 더욱 구조화되었습니다. 이는 예배의 신성함을 유지하고 공동체가 일관된 방식으로 신성한 존재와 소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배의 형식화는 신앙의 전통을 보존하고 이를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고대의 예배 형태는 현대까지 이어지며 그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고대 성전과 현대 교회는 같은 영적 갈망을 반영하며 다양한 시대의 사람들이 예배를 통해 신성한 존재와의 관계를 찾습니다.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인간의 영적 필요성을 충족시키고 공동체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시대를 초월하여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 살아 있습니다.